음, 켜지고 누르고 있으면 일 점 팔사. 자, 다시 빠져나가고 전원을 끄고 업데이트 할 적에는 유에스비 버튼 요거 요거 두 개 동시에 누르고 전원을 켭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메인 영 프로 drive 지유아이 Connect 유에스비 Storage Device into top 유에스비 port 유에스비 꽂았어. 요런 메시지 뜨고 그 다음에 전원을 끕니다. 분리하고 전원을 켭니다. 버전 일 점 팔오공, 일 점 팔오. 오케이.